그치, 사랑인가봐요. 진짜 나오네. 이게 나오네. 누굴까? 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제가 작년 여름부터 팔 주년 행사 때도 안 쓰고 원보를 모아놨죠? 바꿔 갑니다. 바꿔 빨리 넘기기. 이거 빨리 넘기기 해도 황천 용 네 마리는 스킵이 안 된다는 말이 있던데 나 태무진 용 못 봤어요. 황개 나왔고요. 지금은 무료권으로 하고 있습니다. 출발. 유선이 나왔네요. 춤을 하나 둘 셋, 세 명이나 추네? 오, 열 개 중에 세 개가 춤을 췄죠? 하나 올라가면 대천, 두 개 올라가면 승천, 세 개 올라가면 왕천. 어, 왕천이다. 근데 다 있죠? 웬만한 거? 관색. 촉나라 무슨 뽑기야 지금? 나 얼마 전에 장수대에서 관색을 만났어. 관색 한 개 돌파한 사람 봤는데 와, 씨, 존경스럽더라. 스킬 못 쓰고 죽더라. 이번에는 그럼 대천 나올 차례죠? 골고루 다 나오네요. 촉나라인가요 또? 어, 진짜 촉나라. <laughs> 촉나라 뽑기 아닌데 고뽑인데 이상하다. 아, 촉촉해. 아, 촉나라만 세 개가 나왔어. 이러다가 관우 나오는 거 아니야? 나 관우 있는데. 여기 얘가 왕천이죠? 왕천 확정이죠. 백 퍼센트 나왔죠? 백 퍼센트가 차서 왕천 있는 거 나오겠죠? 울려 나왔죠? 쭈은 이렇게 왕천 중에서도 핵쓰레기만 골라서 나오냐? 하나 더 뜨네요. 이거는 아마 이제 기본적으로 주는 대천 나올 겁니다. 한 마리 올라갈 거예요. 무사비 악진이고요. 악진 한돌까지 키우셨던 분 생각나네요. 지금 하나 춤추고 문흠. 아유, 그냥 가자. 귀찮다. 저, 저, 저 많은 거 언제 다 하냐. 빨리 넘기기. 뭐 나왔어? 이렇게 하고 결과를 보면 됩니다. 유봉. 따봉이 아니고 유봉, 유봉, 유봉. 빨리 넘기기. 빨리 넘기기가 눌렀는데도 용이 나온다? 그럼 그건 찐이다. 뭘 용을 뜰라 그래. 장춘아 나왔네요. 마량 지나갔네요. 저 왕천인데요. 마량도 핵쓰레기입니다. 마량, 저거는 각성석이라고 부르죠. 마량 비하 발언? 아니야, 쟨 비하해도 돼. 이사 나왔죠? 저게 백 퍼센트짜리 그 왕천 이사입니다. 장만성 나왔네요. 어, 장만성 나 없어. 아싸. 장만성 저거 그거 그거야. 페르시아 왕자. 어, 그래 그래. 페르시아 왕자. 페르시아 왕자 컨셉이야 저거. 페르시아 왕자였습니다. 반준 나왔죠? 체험 나왔죠? 어? 야, 나 지금 빨리 넘기기 했는데 빨리 넘기기 했는데 지금 용이 나왔어. 그 말은 그 말은 빨리 넘기는데 용이 나왔다는 것은 그 말은 내 말이다. <laughs> 그치, 사랑인가봐요. 진짜 나오네. 이게 나오네. 누굴까? 어, 오, 씨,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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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와, 나 근데 사용 나온 거 처음 봤어. 아, 뭐 그냥 쓸게. 기분은 좋다. 내 영상으로 남겼다고 얘들아. 이 용 나오는 거를 썸네일로 쓸 수 있게 됐어 드디어. 항우긴 하지만 그래도 기분은 좋아. 뽑았잖아. 내가 지금 얼마 만에 뽑았냐? 이만 원 만에 뽑았어 얘들아. 아, 그럼 갖고 있을래. 그냥 기분이 좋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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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거 이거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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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지 괜찮지. 남겨서 좀 기분 좋아. 박수 짝짝짝짝짝짝. 심한 언제 다 쓰지 않은 표정이 관상 어, 관상 그죠 예뻐. 항우가 저게 전승을 또 해야 되거든. 전승 안 하는 게 더 이뻐. 저 노란색이 더 이뻐. 약간 내 머리랑 비슷하지 않어?
자, 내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다. 하나 더 뽑아보자. 이만 원보에 하나씩만 나와도 다섯 마리를 뽑을 수가 있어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아, 말이 줄줄줄 나와죠? 자, 이제 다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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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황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이제. 아, 이게 빨리 넘기면 용이 나오는구나. 춤을 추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나는 용만 나오는 줄 알았더니 춤을 추네. 야, 아까 그 확인 버튼을 안 눌러봤다. 야, 확인 버튼 눌러가지고 딱 그, 그, 그 푸사를 딱 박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춤부터 추는구나. 빨리 넘기긴 했는데 춤을 추는 순간 우린 모두가 흥분 상태. 빨리 넘기기. 이게 기대를 하기 시작하면 또 안 나온다? 창평군 안녕? 오랜만이야. 창평군 닮은 군단장이 있었다. 지금 결혼해서 잘 살고 있다. 그런 사람이 있었다. 장성채 나왔죠? 몇 퍼센트냐? 나 퍼센트 못 봤다. 너무 생각 없이 돌리고 있죠? 주연과 전위가 나왔죠? 백 퍼센트였었구나. 장춘아 나왔고요. 빨리 넘기기. 문흠 나왔죠? 아, 근데 십만 원보로 항우 나오면 좀 억울한데. 최신 황천 갖고 싶어. 화타. 화타 있죠? 손호 나왔고 손호밖에 없나? 한현. 한현 보면 왜 이렇게 반갑냐? 정욱이 나왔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만. 저는 이만 화만. 화만 언제 나왔지? 그거네. 마일리지였네. 마일리지 백 퍼센트 화만 나왔네. 중복이죠? 오호호호. 악진이 또 나왔죠? 세외 세력대가 아니었나요? 고급 연애네? 왜 세외 안 하시고요? 세외가 지금 안 열려 있으니까요. 정욱이 나왔고요. 마일리지 가비능 나왔네요. 번호기 나왔네요. 번호기 있어요. 저거 중복입니다. 열 번 남지? 그쵸, 열 번 남지. 진승 나왔네요. 진승 왕천이죠? 고람고라치. 고람 나올 때마다 하는 드립이죠. 문빅 나왔죠? 몽염 있나 내가? 나 몽염 없을걸? 왕천 두 개나 나왔네? 오나라 따봉 정봉? 드립을 해도 육항 나왔죠. 육항 있어요. 쟤도 왕천이지 않나? 없다냥. 종림에. 우리에겐 합성이 있다냥. 나 항우 합성해버릴 거야. 나 초안 갈 수도 없어. 합성했는데 막 장춘아 이렇게 나오면은 와와와와와와. 그게 시간이 더 걸려, 합성하는 게. 빨리 이거 뽑고 화장실 가고 싶어 지금. 마일리지 확인할 거니까 빨리 넘기기 안 할게요. 왕천 노중복 나와라. 간부인. 아, 팽월이 나왔네요. 팽월 있죠. 오늘 초안데이인가 보죠? 장량도 있어요. 황천 건지셨나요? 건졌어요. 음, 뭐 건지긴 했어요. 언제 또 초안쟁패 장수가 나한테 올지 모르잖아. 어, 왕천 나왔네요. 그냥 안, 합성 안 하고 가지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중복일 경우에만 합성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합성해서 또 한 번 나와주면 좋을 텐데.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빨빨빨. 이유. 정우. 호반. 장춘하는. 항우를 합성을 해서 각을 만들어? 나도 유튜버인데. 노중복인데. 도황 B급. 서시 일돌 가자. 아유, 서시 어디다 써. 항우 멋있으니까 키울게요. 멋있잖아요. 아, 멋있다. 이거 봐. 이거 뭐해. 누구를 키워. 아, 유방, 우민, 장량 다 황천으로 다 나왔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십일 에스인데 국가가 완성된 게 없죠? 이 게임 칠 년차에 십일 에스.